너 미쳤어?
네?
지금 몇 시야?
새벽 세 시?
방도 좁아 죽겠는데 옆집은 시끄럽고 냄새나고.
죄송해요.
내가 잠을 잘 수 있겠어 없겠어?
내일 소풍 가는데 김밥 만들다 보니.
소풍?
이거 마라김밥인데 드셔보세요. 그리고 죄송해요.
뭔데 이거? 완전 맛있잖아.
오빠, 나랑 놀자.
고기 먹어볼게요.
야, 알바. 손님 두 명 이상만 받으라고 했잖아.
지금 혼자 오 인분 먹고 있어서.
오 인분.
아빠.
너 또 왜 왔어?
모르겠고 나 용돈 좀 보내줘.
저번 주에 줬잖아.
급하니까 바로 보내줘.
형.
누구?
나 우쇼야. 이건 가발이야.
오, 잘 어울린다.
형도 써볼래?
괜찮아.
어.
우리 오빠 본 사람 있어? 고양이 탕후루 하나 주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오, 맛있다.
라쇼는 언니가 좋아, 탕후루가 좋아?
당연히 언니 탕후루.
어?
형, 형은 꿈이 있어?
없어.
알았어.
공격!
안 돼.
왜?
귀여워.
공격!
안 돼.
왜?
아직 아가야.
공격!
안 돼.
또 왜?
양쇼 친구.
라쇼, 이건 게임이야.
그래도 안 돼.
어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아, 우선 잠시 멈춰봐. 화살표 방향으로 천천히 움직이면 돼.
오, 생각보다 재밌는데요. 빨리, 빨리 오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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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공격! 공격!
지금이에요.
나의 히어로, 집에 같이 가자.
어, 무슨 일이야?
할로윈 마카롱 사러 온 손님들이에요.
대단하다. 근데 이 마카롱은 누구랑 닮은 것 같은데?
바쁘다, 나의 히어로.
내가 좀 도와줄게.
감사해요.
자, 한 줄로 서세요. 세상 어디에도 없는 단 하나뿐인 마카롱. 금방 나옵니다. 어, 사장님 새치기 하지 마시고요.
솜솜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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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솜이, 너 못 찾는 줄 알았잖아. 완성! 이제 손만 만들면 되겠다.
뭐야?
뭐뭐뭐.
뭔데?
나의 히어로다.
오지마. 오지마.
Let's go 해볼 마카롱 다 같이 외쳐봐. Sweet and spooky that's a vibe. 맛있게 무서운 이 매력에 스웩. 여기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트랙. Yo, 해볼 마카롱 너도 원하면 와. 우리 가게 문은 항상 열려있잖아.